아, 오랜만에 자리야. 새벽에. 아, 이거 끼면 질. 경김에 1등까지 못해요. 감수형이 9등인데. <laughs> 몇 시에 끄지? 아, 맞아. 뭐, 내일 할로윈 한다면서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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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일 박스 까는 거 해야겠다. 박스 나오면 내일 박스 까는 방송이라도 키고 바로 연습해야겠어요. 3시에 나온다고요? 아, 지금 그때 까야 되나?
Traveling to Dorado. Prepare your defenses.
아니요, 솜브라는 아직 안 나올 거예요. 솜브라는 아마 테스업 나오고 걸쳐서 아마 나올걸요.
손보 갈게.
Together, we are strong.
18일에 테스업 나온다고요, 솜브라?
zunba님이랑 목소리 똑같은 것 같은데 저 사람?
뭐야 뭐야 뭐야.
누구요?
얘기하는 줄 알았어.
목소리 존나 똑같은데?
누구요?
저분이요.
저분이 누구예요?
뭐야 뭐야 한 사람.
저 healer 주세요. 저 healer 주세요.
저분이요. 지금 저 말하는 저분이요.
Healer 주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아나 하시면 되잖아, 아나.
목소리 존나 똑같은데?
저 healer 주세요.
Be sure to stretch before engaging in rigorous physical activity.
오케이, 오케이. 서브 healer 못하는데?
아, 괜찮아요. 저 healer 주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목소리가 작아서.
잘하는 거예요?
어, 모르겠다.
네, 아, 띠루님.
예? 아니, 빨리
리퍼 go go.
시간 없는데?
빨리.
나이스, 감사해요.
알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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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이게 뭐지, 이거, 씨발?
밀지 마요.
아, zunba님.
예?
아까 우리 통수.
아, 님도 통수 맞으신 분이죠?
Attackers incoming.
나 오버워치 못하는데?
세 마리.
Stop the payload.
망했다.
알성님 윈스턴 있다.
망했다.
안 보여. 재웠어요. 일단 재웠는데.
윈스턴 필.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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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떨었어요. 떨었어요.
인성 한 대만 쳐봐.
리퍼 리퍼.
어?
오케이, 잡았어.
아, 윈스턴 잡았는데, 나 뭐야.
뭐야? 야, 너 왜 죽었어?
헤드 두 방만.
누가 했어? 일단 heal 넣어놨어요, 저거.
나 궁을 빨리 모아볼게.
중간에 거기 heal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지금 드리고는 있는데.
나 죽어.
재웠어요.
나 궁 있어!
나이스.
Heal 좀, heal 좀.
가능하면 저한테 뒤에
아, 나 죽었어.
나 뽕 좀 없어?
윈스턴 컷.
뽕 97%.
저 일단 빠질게요.
어!
야, 상대 맥클이 뭐야?
다 죽었네.
맥크리님 졌어.
모임?
Graviton surge is ready.
왜요? 핵이에요?
잠깐만. 아, 존나 잘 쏘는데.
아, 뭐야. 바로 잡았어.
약풍님?
그냥 갑시다.
약풍님 있는데? 그냥 잘, 아, killcam을 봐요, killcam을. 그냥 잘 쏘는 것 같은데?
2층 갈게요, 뒤로 가서.
재볼까요?
아, 셀리보다 잘 쏘는데, 제가? 자신감 보소.
근데요? 근데 내년,
아, 내가 너무 많이 잘렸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걸게요.
아니요, 루머 아니에요. 근데
내려오세요, 이거 한번 걸게요.
지금 미룰까도 고민하고 있어요.
이거 왼쪽에 리퍼. 바로 왼쪽에 리퍼.
나 한번 걸어요.
아니,
내려와 주세요.
여기에 리퍼. 아, 죽었다.
님들, 갑니다!
봤어요.
거점!
나한테 뽕 돼요? 나 뽕 피나.
감수형! Go!
아니, 지금 드리고 있어요. 또, 석양 왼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 미치겠네, 아.
오, 맥크리 잘 쏘아. 자, 다시 잡았다.
일로와.
Heal 좀 줘요.
리퍼 필이에요.
AK, 아크님, 아크님.
아, 죄송, 저 계속 죄송.
으아, 죄송. 나 이거 아닌 것 같아.
막 사장님 계속 잘리네, 내가.
아니, 저거, 맥크리랑 리퍼 위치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걱정 마요, 저는. 이거 앞으로 끌어내서 시간 좀 벌었으니까.
리퍼, 화물 리퍼.
한번 사려주세요.
맥크리 저분 핵 아니면 부캐래요, 일단. 누구 부캐인지는 모르겠는데.
윈스턴 윈스턴.
빼야 돼요, 빼줘.
어허, 오, 안 돼. 좋아져, 좋아져.
반피 반피.
<laughs> 아이씨.
힐 좀 해주세요.
리퍼 개피.
루시우?
이거 망치 힐러 다른 3명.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잠시만요.
저 필. 아.
아, 나 죽겠다. 아.
이쪽에 두 명 있어요. 리퍼.
재웠거든요? 윈스턴 위에 재워놨어요.
화물에 루시오.
네, 확인. 감수님 뒤에 윈스턴 좀 내려와요.
괜찮아, 이거 나
화물에 뭐 붙었는데? 화물에 루시 붙어서.
화물 누구지?
이거 안 될 것 같아.
루시우 피 반.
윈스턴 버려요.
저 왼쪽 2층 올라가 있을게요.
4급.
나 궁 있음. 어디야?
2층 올라가.
저기 이상한데.
나이스.
오케이. 애들 도망.
저기 아마 한 번 더 버틸 거예요.
하나 2층
저도 궁원.
리퍼 올라왔다.
그쪽 가면 힐 안 돼요. 제 위치 확인해주세요.
리퍼 반피.
이쪽으로 와야 힐 됩니다.
큰일 났네. 저 아나 보이면 아나한테 쓸게. 아나 쪽으로 최대한.
화물에 리퍼.
화물.
저 궁 있어요?
짤.
나이스. 좋아 좋아
2층
위에 맥크리.
좋아.
올라.
맥크리 올라왔어요.
확인. 석양 정면이에요. 2층 있어요.
석양 석양 정면. 석양 2층 정면, 2층 정면.
아, 막았어, 막았어, 끝났어, 끝났어.
그랬어요.
아님 내려와요. 아나님 일로와요.
아, 나 수면 인데 깨워줘.
저기 자리야 궁 있을 거예요.
이게.
윈스턴 빠졌어요? 윈스턴 필.
윈스턴 위에.
여기 2층 위에 필.
누웠는데 안 벌고 있어.
2층 위에.
잡았어요.
나이스, 잡았다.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디로 잡지? 아, 저도 그쪽 2층 올라갈게요. 그냥
화물 민다.
떨어지 뒤에 왼쪽에 윈스턴 소리
어우.
화물 화물 화물.
나는.
화물.
재웠어요. 재웠어요. 재웠어요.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마세요. 건들지 마세요. 감수님 힐 주고 있어요. 일단
아나 물게요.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저 죽었어요. 200키 쪽에서 윈스턴 나와요.
아나짤, 아나짤.
자리야 필 다운.
스브 그거 그냥 켜고 있어도 돼.
일단 윈스턴 우리 팀 여기 안에 있어요.
끝났어, 끝났어.
여기.
뒤에, 니 뒤에. 왼쪽, 왼쪽.
원숭이 뒤에 왼쪽 2층 뒤에 왼쪽.
여기 여기 여기.
도영키 쪽, 도영키 쪽.
아,
트레 나왔다.
확인.
트레.
힐 주고 있어. 괜찮아.
뒤쪽으로 간다, 뒤쪽으로 가는 거.
알아, 보고 있어. 뒤에 겐지 있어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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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겐지.
짤, 짤, 짤. 트레 짤, 트레 짤.
겐지 튕기는 게 빠졌어요.
스브 궁 있어? 이거
인서 뛰었어.
자리야 윈스턴 윈스턴.
재웠어, 재웠어. 이거 재웠어.
50, 50.
힐 안 차요.
윈스턴 못
필 필 필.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나? 나이스.
다운 다운. 여기 화물에 루시오.
50.
화물에 루시오.
잠깐만요. 감수님 궁 드릴, 아, 리퍼님 궁 몇이에요?
저 썼어요, 60%.
그냥 감수님 드릴게요.
저 2층 올라가서 떨어지면서 일단
화면 멈춘다고요?
트레 2층 올라간다.
저 필, 저 필.
위에 2층 트레 도는 거.
아나짤, 아나짤.
zunba 뒤에도 조심해.
트레 2층 돌아요.
아나짤이야.
화물 살려주시면 떨어져.
쓰고, 아이고.
아유,
어디, 어디.
감수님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아무도 없어.
여기 있어요, 여기.
밑에 셋 있어요, 일단.
저 공조도 돼요 지금.
네, 확인.
뒤에 트레랑 윈스턴. 화물에 붙었어요.
아, 1층.
자, 저도 마무리 붙었어요. 셀프 빠져있고 피 안 차요. 윈스턴 반피, 윈스턴 피. 윈스턴 피.
아, 필, 필, 한 대만. 윈스턴 P2.
아, 씨, 올라갔다.
아,
아 이거
나이스, 루시오 짤, 그래 짤.
저 힐 필요합니다. 힐 필요합니다.
나이스! 오! 안 붙었다! <laughs> 게이드!
아 이게 딸피요 역으로.
뭐지?
나이스.
Score 0-1. Switching sides. Prepare to attack.
아, 이것도 모갈박 다 깨볼까?
아, 말해주세요, 누구. PC방 소리.
아.
에너지 수치 높으면 reach 더 길어진다고요? 그거 아니에요. 사거리는 똑같고, 그 판정이 더 좋아진다 해야 되나?
Together, we are strong.
레이저 두꺼워지기만 해요.
Lucky for me, I still have a few tricks of my own.
네, 맥크리 저 정도.
찡찡이님이 누구지?
Attack commences in 30 seconds.
아니, 미운애님, 별풍선 109개로, 월월월월월월!
아, 나 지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5, 4, 3, 2, 1.
안 어울리죠? 하면 안 돼.
어디 자리 잡을 거야? 오른쪽 2층? 왼쪽 2층. 그래, 땅에도 쏜다.
메이 있어요?
아, 메이다. 이거 한 방에 뚫어야 돼.
확인. 시간 지나갈 때 메이가 좀 조심해요.
일단 라인 방벽.
방벽 깨진다. 위도우?
네, 시장으로 빠져.
위도우로 누구 잘라주실 수 있어요?
아, 라인이 안 맞았어.
메이 방 안에, 메이 방 안에.
형, 감성 맞아줘요.
잠깐만, 잠깐만. 아.
몰라.
저희 위도우 죽었어요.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맥크리 프리딜.
오케이, 오케이, 갔어요.
왼쪽 2층으로 올라갈게요.
왼쪽 2층 맥크리.
네, 왼쪽 2층에 맥크리 있어요. 리퍼님 1 드릴 테니까 그냥 계단 올라가요.
이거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두 명 있어요. 메이도 있어요, 메이.
아, 오케이, 확인.
기다려봐.
이러면 안 되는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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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바로 위에 메이랑 맥크리.
뛰어야 맥크리 조심해야 돼.
이거 2층 먹어야 돼요.
이렇게 갈게요. 근데 이 지금 숫자 하면 부족.
괜찮아요. 이거 저, 리퍼님 저, 아니다, 아니다. 너무 멀어졌다. 이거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
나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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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남편이 힐 드리고는 있는데, 드렸어요.
라인 필.
저 못 나가요, 지금.
메이, 메이, 메이.
오케이, 확인 다운.
와우.
확인, 확인, 잡았어요, 잡았어요.
메이 필.
뚫는 분위기.
잠시만요.
짤 막.
온다, 온다.
라인 왔거든.
얘네 와요.
이거 끝났다. 좋았어요. 이제, 이게 안 가요. 잡을게요.
메이, 메이.
나이스, 다행이다.
아, 메이, 메이, 메이.
물량 올리기.
좀 아깝다.
공원.
아, 저 왼쪽 2층, 아, 왼쪽 좀 들어가 있을게요.
Escorting the payload.
잡았다.
아, 이제 석양을 쓰러 가볼까?
저기 보여? 그리고 맥크리 위치 보여?
2층 위에 맥크리. 저 필.
지금 저기 아나 저기 끄트머리에 있거든요?
아나님, 궁 몇 퍼예요?
저 80%예요. 그냥 수류탄 한번 던져볼게요.
상대 망치 있어요.
맥크리 존나 아파.
안돼요.
리퍼님 한번 흔들어줘.
흔들어줘봐, 흔들어줘봐.
잠깐만, 저 궁 있거든요?
화물 좀 밀면서. 나이스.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나이스.
저 궁 됐어요.
아.
망치 막혔고.
그냥 힐 드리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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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형님!
재워놨거든요, 이거?
<laughs> 살 수 있었는데.
맥크리 미쳤어.
상대 맥크리 없었는데.
상대 궁 많이 썼어요.
아니, 아까 나 5대 맞았어. 존나 멀리서. 일단 저 궁 있으니까 리퍼님 드릴게요. 아, 나 오른쪽으로 2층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짤, 짤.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리퍼님 바로 드릴게요. 예, 바로 가세요. 고!
상대 망치 없어요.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떨어졌거든요.
짤.
힐 좀.
힐 드리고 있어요.
활동하고.
이거 힐 안 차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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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암수님 힐 드리고 있어요, 일단.
라인 반피.
나이스 궁!
아,
나이스.
자리야, 여기.
자리야, 자리야.
메이가 더 봐요, 메이가 더 봐요.
정면 목표. 아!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컷, 메이 컷.
메이커, 메이커, 일단 메이커.
방벽, 방벽, 방벽. 빨리 살아.
아나, 아나, 아나. 필, 컷. 루시오 하나예요. 라인도, 라인도.
배웠어요.
꼬링.
방 수고띠.
수고하셨어요.
Match complete.
응? 게이드.
Final score. 2-1. Victory!
이구나.
Play of the match.
아, 잘해.
나이스.
맥구리. 뭐 좋은데, 에임?
아, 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뭐야?
야, 이건
어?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좀 아닌데?
진짜로.
왜요? 잘 쏜 거 같은데?
근데 아, 핵은 아닌 것 같은데,
핵은 그거잖아요. 기계처럼. 잘 쏜 거.
아, 그러니까.
핵은 아닌 것 같은데, 존나, 존나 아팠어, 그거.
잘 가요.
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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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이 사람 뭐야?
근데 마지막 거 저거 좀 아닌데 누구지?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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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존나 궁금한데?
손이 기계 같다, 근데.
미라지인가? 아닌데, 미라지부캐 아닌데, 저거.
특이하다.
아니, 근데 저 끌어치기 너무 너무 완벽하게 에임이 따라갔잖아, 끌어치기로.
너무 완벽해.
저거 누구지?
헬리도 아닌데.
타임 각?